자유롭게 그리자. 입문 추천. 드로잉 판 타블렛. Huion 인스피로이 이엠에이치 구오일피 그래픽 태블릿은 진정한 아티스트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. 팔 점 칠 엑스 오 점 사 인치의 넓은 작업 영역과 팔천백구십이 단계의 압력 감지 기능으로 섬세한 드로잉이 가능하죠. 특히 펜테크 삼 점 영 기술 덕분에 필기감이 뛰어나고 자연스러운 터치감을 제공합니다. 해상도는 오영팔영 엘피아이로 선명한 이미지 표현이 가능하여 모든 디지털 아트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. 게다가 여덟 개의 익스프레스 키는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창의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입니다. 이 태블릿으로 작품 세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GAOMON 더블유에이치 팔오일 무선 그래픽 태블릿은 현대 아티스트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 연결로 자유로운 드로잉이 가능하고 만 육천삼백팔십사 레벨의 펜 압력 감지로 섬세한 표현이 가능합니다. 팔 엑스 오 인치의 적당한 크기로 이동성과 작업 효율성을 동시에 챙겼습니다. 특히 안드로이드 지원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창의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으로 나만의 artwork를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Huion 케이디 이백 무선 그래픽 태블릿은 드로잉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팔천백구십이 레벨의 압력 감지 기능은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여 아티스트와 디자이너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팔 점 구 곱하기 오 점 육 인치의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블루투스 오 점 영 연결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스물세 개의 프레스 키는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해줍니다. 스타일러스 펜은 배터리 없이 사용 가능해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창의력을 한껏 발휘하고 싶으신 분들께 이 태블릿을 적극 추천합니다.